이번에는 테크나인 바인딩, 그 중에서도 로그와 콜라보한 테크나인 클래식 binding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테크나인 클래식 binding이 좋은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테크나인 박스를 한번 보시면요, 좀 멋있게 이렇게 T자가 크게 있고요. 뒤쪽에도 보시면 테크나인의 전형적인 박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좌우의 binding과 그리고 바인딩 디스크, 그리고 나사 그렇게 되어 있고요. 바인딩 디스크는 역시 멀티 디스크라서 여러분들이 버튼 deck도 착용하실 수가 있고 3홀도 가능하고 4홀도 가능한 그러한 멀티 디스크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테크나인 브랜드는 1994년에 미국에서 binding을 처음 제조하면서 설립된 미국 스노보드 company입니다. 뭐 벌써 25년 정도가 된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는 스노보드 회사고요. 지금은 스노보드, binding, 아웃웨어, 뭐 street까지 다양한 아이템을 갖고 있는 좀 나름 뭐 색깔이 짙은 갱스터 브랜드, 또 street 스타일의 스노보드 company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오래 제조를 한 게 바로 binding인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binding은 로그와 테크나인 콜라보한 클래식 binding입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올해 테크나인 바인딩 같은 경우에는 로그랑 라이프 오브 그레이스 로그랑 벌써 한 3년째 콜라보를 해서 SMU 모델, limited edition 모델이 나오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블랙에 여기 라임 칼라의 이미지가 이렇게 들어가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뒤에 로그 로고와 테크나인 로고 콜라보했다는 모습, 네, 잘 보이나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인상은 깔끔한 블랙 무광, 좀 고급스럽다 그런 느낌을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뒤에 또 포인트로 이렇게 라임 색깔의 포인트들이 들어가 있는 것들이 단순하고 고급스러우면서도 좀 이렇게 어떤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deck랑 이렇게 잘 맞추시면 되게 좀 stylish한 binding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단 테크나인 바인딩, 이 클래식 바인딩 같은 경우에는 가장 큰 특징이 간단하게 리뷰를 했던 여기 보시면 니데커 카본 binding이 있는데, 카본 binding과 니데커 카본 바인딩, 올림픽 금메달 2연속 binding이죠. 이렇게 베이스를 보시면 같은 베이스, 네, 바닥이 똑같죠? 그리고 옆에를 이렇게 비교해 보시면 옆에도 역시 몰딩이 같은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잘 보이시나요? 네, 똑같죠? 그래서 이 카본 binding과 이 클래식 binding은 같은 몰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카본 binding은 최상급 binding, riding의 최상급 binding이기 때문에 high back이 full carbon이고, 그리고 베이스의 소재들이 확실히 전체적으로 이 클래식 binding보다는 뭐 좋은 소재를 썼지만 기본적으로 몰드, 예를 들어 뭐 자동차도 차체를 동일한 차체를 썼기 때문에 특히 이 니데커 카본 binding이 올림픽 2회 연속 금메달 binding으로 해서 검증된 binding이기 때문에 이 클래식 binding도 역시 안전성과 잘 잡아주는 능력, 그런 것들이 다 벌써 검증이 되어 있고 매년 4년 5년째 되게 인기가 많은 binding이 바로 이 클래식 binding입니다. 일단 불량률이 거의 없고요. 튼튼하고 그리고 올라운드, 그리고 프리스타일, riding 다 어느 성향에도 다 적합하게 설계되어 있는 게 바로 이 클래식 binding이라 보실 수가 있습니다. Toe strap 그리고 ankle strap을 이렇게 한번 보시면 다 3D 몰딩 구조로 되어 있어서 인체공학적인 설계로 해서 여러분들이 부츠에 착용하실 때 부츠를 타이트하게 잘 잡아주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ratchet을 보시면 테크나인 T3 합금으로 만들어진 ratchet으로서 단단하고 좀 oversize ratchet을 볼 수가 있습니다. oversize ratchet으로서 여러분이 장갑을 착용했을 때도 네, 이렇게 잠그거나 풀릴 때 편하게 불편함 없이 잠그거나 풀릴 수 있는 ratchet감도 되게 좋습니다. 스프링감도 되게 좋고요. 그런 binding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고급스럽게 테크나인 로고가 들어가 있고요. 바닥은 이렇게 앞면 모습, 뒷면 모습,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밑에 창은 EVA 창이고요. 역시 이렇게 바닥에 보시면 이 부분 또 이렇게 높낮이 여러 부츠 사이즈 맞게 이렇게 높낮이를 조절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설계되어 있고, 이쪽 leather도, toe leather도 앞뒤로 역시 부츠에 맞게 정확하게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고, 이쪽 부분 또 드라이버를 통해서 부츠 사이즈에 맞게 이 스트랩의 길이를 조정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 보시면 high back 각도도 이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풀으시면 이렇게 풀립니다. 드라이버가 없이도 풀려서 내가 각도를 원하는 각도로 이렇게 움직여서 조정할 수가 있게 그렇게 간단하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테크나인 클래식 binding에는 경우에는 올라운드 스타일, 나 riding도 하고 좀 deck도 갖고 놀기도 하고 트릭도 하고 zipping도 하고 그렇게 다양하게 하고 싶다. 아니면 난 초보자인데 뭐 아직 좀 배우는 단계다. 그러신 분들에게 올라운드 프리스타일, 올라운드 free riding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들에게 가장 추천해 드릴 만한 가성비가 그 어떠한 여타의 브랜드와 어떤 binding에 비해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검증된 binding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